안녕하세요. 레코드 큐레이터 민지입니다. 벌써 한 해가 지나가고 2024년이 밝았는데요. AV플라자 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중에 혹시 올해에는 오디오를 한번 시작해볼까? 또는 음악 감상이라는 취미생활을 조금 더 깊게 넓혀볼까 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아니면 기존에 운용하는 시스템에서 변화를 한번 줘볼까? 또는 서브 시스템을 하나 들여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이 이런 상황에 걸맞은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바로 스펜더의 클래식 1/2 스피커와 야마하의 네트워크 플레이어 올인원 앰프죠. R-N2000A입니다. 특히나 야마하의 R-N2000A 제품은요, 출시한 지 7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지난해 저희 AV플라자에서 500만원 이하 인티앰프 부분에서 당당히 판매 1위를 차지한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스피커부터 같이 살펴보실게요. 스펜더는 1960년대 후반에 영국에서 설립된 스피커 전문 제조 회사입니다. 설립자에는 한 부부가 있는데요. 바로 스펜서 휴즈와 도로시 휴즈입니다. 부부 이름의 앞머리를 따서 스펜도르라고 짓게 되었고요. 한글 명칭으로는 스펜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스펜서 휴즈는 영국의 대형 방송사인 BBC의 음향기술 엔지니어였는데요. BBC에서 쌓은 기술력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이후 스펜더를 설립하고 1969년에 스펜더의 첫 모델이자 전설로 회자되는 BC1 스피커를 출시해서 현재까지 신제품을 출시하는 스피커의 명가로서 브랜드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오디오 유저라면 아마 BBC 했을 때 떠올리는 삼총사가 있으실 텐데요. 바로 로하스겠죠? 로저스, 하베스, 스펜더 각 3사의 앞머리를 따서 저희가 로하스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아마 오디오에 입문하셔서 끊임없는 탐구를 해나갈 때 한 번쯤은 반드시 거쳐갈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 역시 삼총사 중에 한 브랜드를 지금도 애용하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스펜더사의 최초의 스피커였던 BC1 모델을 정말 즐겁게 그리고 상당히 매력적으로 사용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BBC에서 채택한 스피커, 표준 모니터 스피커의 기준이라는 타이틀들로 많은 오디오 애호가들에게 현재까지 사랑받고 채택되는 것 같습니다. 처음 발매됐던 BC1 이후에 현재까지 외관적으로 특별한 변화가 많이 없는데요. 계속해서 박스형 요 캐비넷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대부분 우리가 머무는 주거 공간에 놓기 때문에 외관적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내지만 구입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감정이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취미이기 때문인데요. 이런 박스형 스피커들이 트렌드를 타지 않으면서도 클래식한 품위를 가지고 있고요. 또 생각보다 모던한 인테리어와도 이질감 없이 잘 어우러지는데요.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소비자들을 직접 뵀을 때 특히나 가족분들과 동행하신 경우에 오디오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이런 박스형 스피커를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는 걸 자주 확인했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아내분들도 흔쾌히 허락하는 디자인이라고들 하시죠. 브랜드의 가치는 충분히 지니고 있으면서 오래 두고 보아도 질리지 않고 너무 또 튀지 않는 제품입니다. 또 스펜더는 자체적인 R&D 연구소를 영국 내에 가지고 있는데요. 스펜더 연구실이 있는 연구 단지가 상당히 유명합니다. 단지 내에 함께 있는 브랜드들을 보면 대표적으로 보잉과 롤스로이스가 있는데요. 겉모습에서의 변화는 없지만 계속되는 연구를 통해서 음질과 재생력에서 진화하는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것이죠. 이제 저희가 스피커통을 인클로저라고 하잖아요. 대표적인 인클로저 설계 방식의 씬 월 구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인데요. 스피커의 전면과 후면은 두껍게 제작이 되고요. 그 이외의 옆면과 그 위아래 면들은 얇은 벽 구조의 설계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게 BBC의 씬 월 설계 이론에 바탕을 해서 스펜더가 가장 최선의 소재 선택과 숙련된 기술로 영국 자국 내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과거의 제품과 다른 부분들은요, 역시나 대표적으로 유닛의 소재겠죠? 앞쪽에 보시면 mid-range, tweeter, bass woofer 이렇게 3-way 형식이라고 이제 저희가 부르는데요. 그리고 작게 양쪽으로 듀얼 포트가 있고요. 각각 15cm의 EP77 폴리머 콘, 그리고 2.2cm의 폴리아미드 돔, 또 22cm의 폴리아미드 돔과 폴리머 콘, 그리고 케블라 소재를 섞어서 제작이 됐고요. 이런 현대적인 유닛 소재가 가져오는 소리의 변화는 분명합니다. 스펜더 하면 저 개인적으로는 좀 묵직하고 무겁고 차분하다는 느낌을 가졌었는데요. 스펜더의 성향이라는 게 상당히 큰 매력이지만 조금 더 다양한 음악을 아우르는 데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었는데요. 조금 있다가 제가 시연을 통해서 한층 더 트이고 조금 밝아졌으면서 세밀한 마이크로 부분의 dynamics까지 잘 살려내는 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클래식 1-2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바로 사이즈에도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개인의 방보다는 거실의 시스템을 꾸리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클래식 1-2보다 조금 작아지게 되면 보통 거실의 넓고 불균형한 공간에서 청음을 했을 때 음악 재생력에 아쉬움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Staging이라던가 박력, 또 이런 박스형 스피커가 주는 통울림 등을 예로 들 수 있겠죠. 이 클래식 1-2 모델은요, 세로로 62cm 정도고요. 앞뒤로 30cm에서 37cm 정도의 사이즈로서 음악적으로 소규모 편성의 클래식 소품, 실내악부터 오케스트라 대편성, 또 현대의 대중음악과 락까지 충분히 아우를 수 있는 모델입니다. 아마 물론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의 스피커를 드리게 된다면 좋겠죠. 1-2 바로 위에 모델이 클래식 100인데요. 정작 그 정도 사이즈를 들이시게 되면 공간이 받쳐주지 않았을 때 그 스피커가 가진 잠재력을 구동하지 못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뵀었습니다. 일례로 이제 아랫집에서 올라와 같은 경우겠죠. 가장 우선적인 이제 볼륨부터가 문제인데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가장 자주 접하고 자주 청음할 장소에서 시각적으로 그리고 음악적으로 모두 만족을 주는 스피커가 바로 클래식 1-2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야마하 올인원 앰프를 한번 살펴볼게요. 야마하 하면 참 다양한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무려 1880년대에 설립이 되어서요. 악기 제작을 시작으로 했지만 현재에 와서는 AV 장비, PA 장비, 공연장 설계, 음원 반도체, 음악 교육 등 야마하 하고 싶은 거 다 해를 실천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음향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는데요. 야마하가 AV 리시버 부분에서 세계 판매율 1위인 것은 익히 알려져 있는 사실이지만 하이파이 제품군에서는 신제품 발매에 별다른 행보가 없었습니다. 되려 최근에 플래그십 라인인 5000 라인이죠. 박스형 스피커나 5000 턴테이블을 발매하면서 아날로그 제품에 상당한 공을 들였는데요. 하지만 역시 시장의 흐름과 소비자의 수요가 컴팩트하면서 다기능을 갖춘 제품군이 선두를 달리자 야마하는 기다렸다는 듯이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시장을 바로 접수해버렸습니다.
바로 R-N2000A입니다. 음향산업의 최강자답게 브랜드 내에 보유하고 있는 수많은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고성능, 고음질의 설계 기술을 접목시켜 야마하 하면 떠올리게 될 또 하나의 시그니처 제품이 탄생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우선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아름답게 재현된 신형기라고 느꼈는데요. 야마하가 과거 70년대 발매했던 제품들을 아마 되짚어 보시면요. 그 제품들이 가지고 있는 미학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노브의 모양이나 또 노브를 조절할 때 딸깍딸깍하는 손맛까지 그대로 재현을 했고요. 이 옆면을 보시면 야마하 피아노에 들어가는 피아노 마감을 그대로 가져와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이 야마하라고 저희가 캐치할 수 있는 시그니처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네, 그럼 앰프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앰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트랜스포머는 워낙에 우수한 성능으로 잘 알려져 있죠. Toroidal trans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앰프 구동 시에 트랜스의 진동 제어를 위해서 트랜스 밑에 3mm 두께의 황동판을 끼워 넣어서 트랜스를 floating하는 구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좌우 기판을 하나로 쓰지 않고요. 설계를 좌우로 해서 완벽한 대칭으로 분리해 놓았는데요. 이러한 좌우 분리, 모노모노 설계죠. 이 설계는 중고급기에서 볼 수 있는 방식이죠. 개인적으로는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트랜스도 하나 더 들어갔으면 좋았지 않을까 한데요. 그랬으면 아마 이 가격에 나올 수 없었겠죠. 앰프라는 게 전기적 신호가 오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진동과 그리고 전기 노이즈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제어하기 위해서 야마하가 얼마나 세밀하게 신경 썼는지 알 수 있는 부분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중으로 보강 제작된 프레임이라든지 풋 또한 겉으로 보기엔 은도금이지만 그 안쪽은요, 황동으로 고강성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또 뒤쪽에 스피커 단자 또한 순황동으로 다이렉트 커팅되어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요, 올인원 앰프지만 AB 클래스라는 점, 또 야마하의 독자적인 플레이어인 뮤직캐스트를 제공한다는 점, 또 룸 보정 기술인 YPAO를 제공한다는 점 등 기술적으로나 음악적으로 충족시켜줄 제품을 위해서 야마하가 회심작을 만들었다는 게 분명히 느껴집니다.
올인원 인티앰프의 장점이라면 역시나 편리성인데요. 결국에는 손이 자주 잘 가야 음악 감상이라는 취미로 이어지기 마련이죠. 블루투스, 와이파이, 에어플레이 모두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HDMI 단자가 있기 때문에 TV에 연결해서 호환하여 쓰실 수도 있습니다. 앞쪽에 말씀드렸던 야마하만의 고유 기술인 YPAO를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명 룸 보정 기술이죠. 이 앰프가 들어있는 박스 안에요, YPAO 측정을 위한 마이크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스피커 중앙에 그리고 들으시는 귀 위치 즈음에 설치하셔서요. 마이크가 공간의 특성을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청음하기에 보다 최적화된 환경을 이제 세팅을 해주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준비한 스펜더 클래식 1/2와 그리고 야마하의 올인원 앰프죠. RN2000A로 준비한 시연곡 3곡을 듣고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연은 야마하의 자체적으로 내장된 뮤직캐스트 서비스를 통해서 스포티파이로 들려드릴게요.
When we played our charade, we were like children posing, playing at games, acting out names, guessing the parts we played. Oh, what a hit we made. We came on next to closing, best on the bill, lovers until love left the masquerade. Fate seemed to pull the strings, I turned, and you were gone. While from the darkened wings the music box played on. Sad little serenade.
네, 잘 들으셨나요? 일단은 스펜더가 임피던스가 8옴에 그리고 음압이 87dB이기 때문에 그렇게 낮지 않은 편이거든요, 음압이. 그래서 야마하 앰프로 충분히 울릴 수 있다는 것을 느꼈고요. 여성 보컬이 아닌 남성 보컬곡을 제가 들려드렸는데요. 스펜더가 여성 보컬에 워낙 뛰어나다는 것은 익히 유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남성 보컬곡으로 저역의 음정이 착색되지 않고 한층 또렷하고 타이트하게 재생되는 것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골랐습니다. 또 스펜더가 묵직하고 차분한 본연의 장점을 여전히 표현해주면서도 한꺼풀 밝아지고 트였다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각각의 음의 분리가 세밀하게 살아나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또 야마하의 RN2000A가 micro dynamics라고 할까요? 그 재현력이 상당했다라고 제가 쓰면서 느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음악의 볼륨이 낮아질 때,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있는 소리가 작아졌을 때도 음악 안에서 안 들리고 지나갈 수 있는 악기들이 화사하게 살아나서 표현이 되는 걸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일례로 소니 롤린스의 곡에서 이제 색소폰 솔로 뒷배경으로 나오는 악기들이 하나하나 상당한 생명력과 입체감을 가지고 살아나는 걸 제가 느꼈고요. 특히나 색소폰이 이제 리더인 곡에서 오히려 드럼이 정말 상쾌하고 경쾌하게 들려서 좋았습니다. 에런 로잔느의 바이올린 소품에서는요, 적당한 긴장감과 그리고 입체감, 음의 또렷함들이라고 할까요? 그 바이올린이 낼 수 있는 텐션을 정말 맛있게 살려내는 자연스러운 사운드가 참 매력적이었습니다. 역시나 저는 스펜더 하면 중역대죠. 중역대 사운드가 매력 포인트잖아요. 이것 때문에 특히나 재즈 애호가라면 상당히 즐겁게 운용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디오를 드리는 데 있어서 역시나 가격적인 면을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겠죠. 야마하 RN2000A가 처음 AV플라자에서 단독 런칭됐을 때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오늘 방송을 이제 기점으로 다시 한번 오랜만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스펜더 클래식 1/2 모델은요, 소비자가 900만 원이고요. 야마하의 RN2000A 모델은 490만 원인데요. 오늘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10세트 한정 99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스피커를 운용하게 되시면 전용 스피커 스탠드가 필요한데요. 막상 구입하려고 보면 스탠드도 예산이 만만치 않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10세트 한정으로 스펜더에 딱 맞춰서 제작이 된 전용 스탠드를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펜더의 클래식 1/2 스피커와 야마하의 네트워크 플레이 올인원 앰프죠. RN2000A를 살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올 한 해 더 많은 분들이 멋진 음악 감상 생활을 이어나가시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레코드 큐레이터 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